강신업 변호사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강신업 변호사도 문제인데 제일 큰 김건희 여사의 문제는 나중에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네.
큰 뇌관이라고 봐요.
나 엑스파일에서요?
대...
이번 주에 가장 많은 뉴스를 장식한 분이세요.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 <clears throat> 자, 일단 봉하마을에서 어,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인 그 잠깐만 이름이 갑자기 좀 그렇죠.
권양숙 여사.
권양숙 여사를 만나셨는데 거기서 지인 동반을 한 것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됐어요.
슬리퍼? 맨발?
네.
그분이요?
근데 그분이 누구냐, 맨 처음에는 막 무속인이다 이런 소문이 나오다가 사실은 어 뭐 교수님이었고 그다음에 코바나 콘텐츠에서 뭐 전무를 하신 그런 분이었는데 그날 수행한 네 명 중에 세 명이 코바나 콘텐츠 출신, 그 중에 두 명은 지금 대통령실에서 근무하고 있다.
네.
이게 굉장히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 예.
채용이 된 거죠.
이렇게 지인을 대동해서 공적 행사를 한 거 어떻게 보세요?
부적절하죠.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부인으로서 공식적인 행사를 한 거죠. 자연인 김건희 씨가 권양숙 여사를 만나겠다고 하면 권양숙 여사가 만나지 않겠죠. 음. 제가 자연인 장성철이 좀 만나뵐게요 한다고 만나주겠습니까?
네.
그분 사퇴하신 분이라서 가능성이 있어요.
좀 그럼 연결 좀 시켜주세요. 네. 뵙고 싶어요. 근데 대통령 부인이니까 공식적으로 만나신 건데 거기에 예전에 사적 인연을 가졌던 분을 동행한다는 것 자체가 비선? 아니면 호가호위? 이러한 인식을 줄 수가 있어요. 상당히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공식적인 행사는 공식적인 보좌를 받는 것이 맞다.
맞다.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비공식이라고 하잖아요.
청와, 그
대통령,
비공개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청와대, 네, 대통령실에서는 비공식적인 행사다 이렇게
비공개.
예, 비공식이라고 해서 비공개는 권양숙 여사 오십 분 회담이 비공개라고 했는데 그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할 말도 아니고, 무슨 비공식 행사에 일단 이 기자단이 풀단으로 이 취재단이 구성돼서 내려가는 것도 웃기거니와
얘기했죠. 네, 일정이 또 미리 공지가 됐었고. 네.
일정도 공지가 됐고 당일도 현장도 오픈이 돼 있었고, 네. 그리고 저는 대통령이 한 이야기 중에서 우리 와이프가 응? 수행도 없고 비서도 없고 응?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여러분들 의견을 달라고 말하는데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건지 정말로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고도 거짓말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전 코바나 콘텐츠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그 대통령 제이 부속실이죠. 부인의 일정 관리하고 수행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부인이 평소에 편하게 생각했던 분이 같이 들어가서 일을 해도 되겠죠. 뭐 부속실에서 대통령 부인 일정 다루는 걸 꼭 이 무슨 대단한 정치적 인물이 와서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전문 분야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코바나콘텐츠 직원 두 명이 채용돼서 대통령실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있네요. 수행도 있고 비서도 있고.
네.
근데 뭐가 없다고 하는 건지.
아, 근데 거기에 플러스 지인을 또 왜 같이 가야 되냐?
아니, 그러니까 있으니까.
빵 들어줘야 된다잖아요, 빵.
빵을 들기 위해서 교수님이, 교수님이시네요,
예.
아, 말씀을 좀 왜곡하시네.
그분.
왜?
빵집이 부산에 유명한 집을 그분이 알아서 뭐 모시고 간 거라잖아요.
들 것이 있어가지고 그분 모셔 들기도 하고.
들기도 하고.
근데 빵집은 그냥 여기 위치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그래서 그, 그, 그 분보다도 비서 수행이 없다고 하고 제이 부속실도 없다고 하는데 코바나콘텐츠에 사람 다 뽑아다가 대통령 비서실에 이미 넣어둔 거고 <clears throat> 말은 정식 채용이 아직 아니라고 뭐 단계라고 하는데 더 잘 아시겠지만 지금 단계라는 건 채용이 돼서 출입증이 나오고 다만 국정원의 신원조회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정식 채용이 되지 않은 상태.
네. 네. 네.
정식 채용이 되면 그날까지 일한 날짜를 일할로 계산해서 월급도 다 나옵니다.
어, 이미 일한 거에 대한.
예, 예, 이미 일한 것에 대해서 물론 시, 이 신용조회를 통과 못하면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네. 그래도 돈 나오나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됩니까?
김 작가님, 대통령께서 대통령 처음 해보니까 좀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런 진정성을 좀 알아주세요. 처음 해보셨다는데.
그래서 칠십 년 경력의 대통령 경호처가 있는 거고요. 경호처에 물어보면 다 가르쳐 줍니다. 제이 부속실이 지난 육십 년 동안 존속해왔던 조직인데 그거 그냥 쓰면 되는데 뭘, 뭘 모르겠다는 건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미 인원이 구성되어 있는데 부속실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를 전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고요. 그다음에 그 같이 따라간 지인 문제와 관련해서 전 그 자리에 따라간 거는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치고, 근데 이분 왜 대통령 인수위 자문위원이에요? 코바나 콘텐츠 전무라서?
아. 아, 그분이 자문위원이었어요?
네. 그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
근데 알고 보니 코바나콘텐츠 전무였고, 그 다음에 어디 충남대 겸임 교수라고 하는데 겸임 교수는 원래 직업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이 한국무용을 하셨다 그러는데 이분 왜 그렇게 들어가기 어렵다는 대통령 인수위원회의 문화분과 자문위원으로 들어갔는지 이런 거 설명이 안 돼.
음, 무용, 무용학과 무슨 교수인데? 네. 네.
그러니까 거기 따라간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네?
몰라서 그래요, 진짜? 몰라서 그래요?
네네. 뭐예요?
아, 김건희 여사랑 친하니까 자문위원 된 거지 뭘 그걸 뭘 모른다고 해요.
그걸 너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사실이니까.
아니 확인해 봤어요?
아니, 그럼 김건희 여사랑 친하지 않으면 어떻게 자문위원이 됐겠어요?
아, 그런 것도 그럼 엄청난 문제잖아요.
아니 뭐 원래 능력 있어도 됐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코바나콘텐츠 전무도.
근데 그렇게 능력 있어 보이진 않던데.
근데 대통령 부인이랑 친하다고 해서 인수위 자문위원회로 들어간 게 정상적인 건 아니잖아요.
비정상적인 것도 아니죠. 또 뭐 대통령 부인이 추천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아, 그래요?
저는 뭐 공식적인 검증을 통해서 자문위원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천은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보세요?
무슨 말을 보태겠어요? 제대로죠. 예. 그래서 코바나콘텐츠 전무가 대통령 인수위 자문위원이 되고 또 그런 자리에 따라가고, 그러니까 따라갈 수는 있어요, 사실은. 근데 굳이 같이 참배를 해서, 예?
음, 공식 의전을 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
사진에 찍히고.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거 나야.
네.
이거 하나만으로도 가지는 효과가 엄청날 테고, 대통령에게 접근하고 싶은 사람들이 엠원 그 충남대 교수님한테 찾아가서
그럼
네.
어, 김건희 여사님하고 교수님 잘 아시는 사이냐, 나 좀 연결 좀 시켜달라부터 시작해서 오만 이런 게
그렇죠.
정식 교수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이제?
날 텐데. 네?
정식 교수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이제?
대통령 자문위원까지 했으니까요.
어, 그런 여러 가지 경력으로 활용될 수 있다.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경호실에서 부속실에서 행사 참여 인원을 정하고 공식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만 카메라 안에 들어오도록 규칙을 짜는 것, 그런 일들이 부속실이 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 사진 한 장 한 장이 가진 의미를 너무 소홀히 보신 것 같아요.
저는 상당히 부적절하고 유감이다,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선 후보 과정 중에서 본인이 논란됐을 때 내 남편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나는 부인 역할에만 충실하겠다, 내조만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하는 행동들은 내조만 하는 모습이 아니죠. 음. 본격적으로 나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야 라는 이미지를 줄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게 오늘 확정, 어제 확정된 거죠. 대통령의 워딩으로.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어떻게 해요? 본인이 결정하시면 되죠.
그러니까요. 저 그게 좀 약간 신기했어요. 그런 말을 하는 게.
그러니까 아까 김성애 소장님이 얘기했듯이 음, 부인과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객관적으로 윤석열답지 않은 판단과 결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되게 위험스러워 보여요. 지난 대선 후보, 대선 후보였을 때 저희 쪽에서 가장 큰 윤석열의 리스크는 김건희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네.
아, 엑스파일에서요?
대, 아니, 대통령,
요새 또 엑스파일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나 진짜 박지원 그 아저씨 때문에 노인호재 걸리겠어, 진짜 엑스파일 때문에. 그거 보고, 그래가지고 잊어버렸잖아. 뭔 얘기할지.
윤석열 대통령이 부인 얘기만 나오면 그, 그 다음에 김건희 리스크가 계속 문제가 될 거다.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앞으로 오 년 동안 최대 리스크가 어쩌면 부인인 김건희 씨가 될 수가 있겠다. 왜냐하면 대통령도 어찌할지를 몰라요.
네.
그리고 참모진들이 뭐를 얘기를 하거나 이거는 잘못됐다라는 건의를 못할 것 같아요.
음.
이런 상황에서는.
네.
아니 대통령도 뭐라고 말 못하는데 니들이 감히 내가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과연 전직 대통령 부인들을 만나러 가겠다라는 저러한 결정이 김건희 여사의 머릿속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대통령 참모들의 머릿속에서 나왔는지 좀 그게 궁금한데 참모들의 머릿속에서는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만나고 다니세요라고 누가 얘기를 하겠어요.
그렇죠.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건 조용한 내조는 아니죠, 사실은.
그럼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김건희 여사가 결정을 하면 그것이 바로 시행되는 구조란 말이에요.
네. 네.
우려스럽죠. 네.
동의하시나요?
저는 그러니까 시끄러운 내조 해도 되니까. 그리고 뭐 외교 활동도 하시고 뭐, 뭐 다 하세요. 난, 아, 그러니까 그 뭐 대통령 부인이 어떻게 움직이는 건 대통령 부부가 정할 문제니까.
네.
다만 공식적으로만 해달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이 뭘 하고 났는데 그거는 영부인의 사생활이다 이렇게 넘길 생각을 하지 말라고요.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 질 바이든 대통령 얘기, 질 바이든 여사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건 학교에 나가는 행위에 대해서 사생활이니까 건들지 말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네.
이건 지금 하고 있는 행위는 정치적인 존재들을 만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순자 씨도 그렇고, 예?
네.
뭐 권양숙 여사도 그렇고, 예.
굉장히 정치적이죠, 사실은.
김건희 여사 그런 분들을 만나신 행위 자체는 다 메시지가 내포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렇게 해놓고 사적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정치를 힘들게 만드는 대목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옆에서 붙들고 해야 됩니다.
네.
그럼 맞아요.
부속실 만드시라고요.
네. 그러면 사실은 그런 분들이 채용이 되더라도 제이 부속실이라는 공식적인 어떤 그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게 두 분의 공통적인 의견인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공약으로 제이 부속실 만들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못 만드는 건가요? 왜 이렇게 안 만드는 거예요?
아니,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미.
이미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제일 부속실 규모를 두 배로 키운 다음에 거기에 어, 퍼스트 팀이라고 이름을 지어갖고 제이 부속실 사람들이 모여있겠죠. 뭐.
세컨 팀.
퍼스트 팀이지 무슨 말씀이에요 지금. 보도량으로 보나 뭐로 보나 퍼스트구만.
네.
그래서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것도 제이 부속실 만들어라. 그리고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도 꽤 많은 사람들이 아, 제이 부속실 그냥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의미가 없고 말장난인 게 뭐냐면요.
네.
역대 청와대에 역대 청와대의 제이 부속실 직원이요.
이미 존재하는 건데 뭐.
네.
최대한 여섯 명이에요.
음.
근데 이미 봐보세요.
네.
두 명 코바나콘텐츠 가 있죠.
네.
그러면 공식적으로 훈련 트레이닝 받은 사람 세네 명 붙일 거 아니에요.
네.
인원 똑같아요.
어.
그냥 말만 제이 부속실 폐지 하는 역할과 인원은 똑같은 거예요.
네.
자, 이제 김해 봉하마을에서 보면요.
말장난이.
두 명 코바나콘텐츠 직원 중에서 대통령실로 들어간 사람이 있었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나머지 두 명은 국민의힘 보좌진이었다가 대통령실 들어간 사람을 알고 있어요.
네.
네 명이죠.
네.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느냐. 수행에는 반드시 기사가 붙습니다. 운전하시는 분.
네.
벌써 다섯 명 됐죠.
네.
채용 인원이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예.
어, 어차피 제이 부속실에 꾸려도.
이미 다섯 명으로 팀이 만들어져 있는 거고 네. 이미 다섯, 다른 한 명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거기 그 이제 워낙 좀 위에 있는 부속실장격인 사람이 뭐 거기까지 따라서 그거 하고 있겠습니까? 이제 있으니까 이미 여섯 명 전 다 찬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냥 아니 사실은 하고 있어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왜 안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하고 있는 거 제대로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어쨌든 논란이 계속 발생하니까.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보다 그냥 김건희 여사가 결정하면 그대로 시행하는
네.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거지 뭐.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일정을 잡을 때 어떻게 하냐면 참모들이 쭉 잡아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제 올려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거꾸로 떨어져 내려오는 것 같아.
아.
전직 대통령 부인들을 만나러 가야 되니까 잡어. 네, 끝.
음.
근데 그러면은 이제 제대로 된 참모라면 지금 가시는 게 맞습니까? 누구부터 만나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뭐 그런 시점이나 상황 같은 걸 볼 텐데 그러한 여과 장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이순자 여사를 만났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기자들이랑 또 만나서 뭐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대답을 하나도 안 하고 이제 그냥 만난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 부인들도 만나가지고 같이 식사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건 또 어떻게 봐야 돼요?
하, 그러니까 저는 마켓하니는 전제품 배송비 무료입니다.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받을 수 있는 혜택이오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이순자 여사를 만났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기자들이랑 또 만나서 뭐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대답을 하나도 안 하고 이제 그냥 만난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 부인들도 만나가지고 같이 식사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건 또 어떻게 봐야 돼요?
하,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활동하는 것 자체가 저는 맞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약속을 뒤집는 거잖아요.
네.
그럼 충분한 설명과 이해와 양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느닷없이 그냥 계속 저렇게 활동하고 있단 말이에요. 대통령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고 있고 본인 생각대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이게 맞아요? 안 맞잖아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활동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 라는 생각이 들고, 빵 사러 갔잖아요.
네.
그게 국민들과 시민들과 소통하는 모습 보이기 위해서, 서민, 서민들과 같은 생활을 하고 있다는 대통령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니 국민들이 빵 사러 갈 때 경호하고 통제하고 차단하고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저런 거 하면 안 돼요, 진짜. 누가 기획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 절대로 안 돼.
음. 네.
말면서 무슨 모르는 척 말씀하세요.
왜요? 누가 했어요?
그건 대통령의 사생활이잖아요.
네.
부부가 기획했을 수밖에 없고 주도권은
대통령의 사생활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숨 쉬는 것도 사생활이 아닙니다.
그 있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고 주말은 내 사생활이니까 김건희 여사님이 잡으셨겠죠.
잘못된 그건 말이 안 되지.
근데 그러면 그랬을 때, 그러니까 사실 보여줄 때 뭐 사람들이랑 같이 길거리에서 만나는 건 어떻게 보면 좋은 모습일 수 있는데,
잠깐! 유진님! 그렇다고 또 대통령한테 아무 빵이나 처먹어. 이건 좀 안심하잖아요, 유진님. 에이.
그걸 굳이 읽어.
아, 유진님 딱 눈에 띄었네. 아무 빵이나 처먹어. 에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에이.
근데 어쨌든 국민 불편을 되게 가중시킨다. 그거에 대한 불만이 되게 많더라고요, 국민들이.
자존심. 아, 있죠.
네.
아니, 불편을 가중시키는 문제로 보진 않고요. 저는 뭐 필요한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서민 행복은 아무 상관없다는 점은 좀 정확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컨셉을 잘 잡아낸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우리는 야, 국민들과 함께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사람들이야.
네.
뒤에 앉았더니 어? 사단장하고 군사령관 했던 경호실장이 코카콜라 이렇게 <laughs> 빨대로 빨아먹고 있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런 상황이.
어.
그게 예를 들면 열린음악회 같은 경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청와대에 있었던 열린음악회는 많은 국민들하고 함께 호흡하면서 그 가운데서 그냥 경호원들 없이 같이 즐겼잖아요.
네.
근데 이런 영화라든지 빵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기획되고 통제된 그런 일정이란 말이에요.
네.
그거를 뭐 서민 행보라, 국민과 소통하기 위한 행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느 국민이 그렇게
국민 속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군요.
자, 보시면 일단 네.
믿겠습니까, 지금.
이마트 가서 옛날에 멸치랑 콩 샀죠.
아니, 그거는 경호가 없었잖아.
네, 그거는, 네, 그건 대통령들이
아니, 제 얘기 그게 아니라 메시지가 묘하게 꼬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발 사러 어딜 갔어요?
네.
신세계 갔잖아요.
네.
같은, 이 둘 다 오너가 똑같은 사람이에요. 멸치콩 판 사람.
음.
그렇죠.
네.
그 수많은 영화관 중에 또 메가박스를 갔습니다.
멸공.
거기도 신세계예요?
메가박스는 중앙일보 소유죠. 중앙, 중앙재단, 중앙 하여튼 그 제이티비씨 중앙일보 메가박스가 또 한 회사예요. 다 하여튼 다 계열 혼계 반계 아닙니까?
네.
그렇게 지금 다니는 데들의 메시지, 뭐, 뭐 나폴레옹은 별개지만 대부분의 지역들은 이렇게 좀 겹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의도하던 의도하지 않던 주변 사람들 보기에는 아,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은 지금 어깨 펴졌을 거 아닙니까? 우리 대통령님 첫 일정으로 신세계 왔다 가셨는데 어, 직원들 보너스 한번 돌리고 어?
그랬대요?
나 이런, 아니 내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다 지어낸 얘기죠. 모함하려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하지만 신세계를 갔잖아요. 물론 아크로비스타에서 가장 가까운 백화점이 신세계긴 한데 아니지. 정확히 따지면 뉴코아지. 뉴코아를 가거나 김스마트를 갈 수 있는데 거기보다 더 제 집 바로 아니 그
어, 되게 잘하시네요, 서초동.
강남, 강남 사람이에요.
바로 뒤, 뒤, 제 집 바로 아크로비스타 뒷집이었거든요.
어,
잘 살았네.
하여튼 아, 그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멋있다. 이거 강남 스타일인데.
<laughs> 부자였네.
그리고 아크로비스타 지하에 이마트 못지않은 슈퍼도 있어요.
네.
근데 굳이 또 멀리 있는 이마트에 가서 콩하고 저기 멸치 샀잖아요. 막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메시지가 없는 거면 없는 거대로 문제, 있으면 있는 대로 문제, 그런 거죠. 예.
그렇군요. 그리고 대통령,
너무 대통령의 본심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 본인도 비판하셔놓고.
본심을 눈치챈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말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깜짝이야.
아, 저는 이, 이 워딩도 되게 놀랐는데 네. 대통령이 대통령은 처음 해봐서 라고 얘기했는데 대통령 우리 단임제라 가지고 <laughs> 누구나 다 처음 하는데
저도, 저도 평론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기자 처음 해봐, 해봐가지고.
아니, 그 말은 그 말이 아니라, 아, 대통령 부인의 남편을 처음 해봐서 이 말이죠. 예.
아, 속뜻이 그거군요.
예, 대통령은 할 수 있는 일인데 대통령 부인의 심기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남편으로서 모르겠다. 이렇게는 아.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 있지 않나. 다른 문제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제이 부속실이라는 좋은 제도를 지금까지 유지해 왔는데 뭘 몰라 모르긴. 음. <clears throat> 뭘 가르쳐 달라는 건지.
그렇게 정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뭔가
사랑하니까.
러브스토리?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아, 그걸로 우리가 이렇게 퉁쳐야 되나요?
내가 한번 얘기, 얘기해드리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 <laughs> 처음에 이제 경선 캠프가 구성이 되고 나서 이제 김건희 여사의 에스엔에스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에스엔에스를 캠프에서 공식적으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참모들이 얘기를 했대요.
네.
그랬더니 그 후보께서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집에 가서 얘기할게. 그 다음날 와가지고 <laughs> 야 그냥 건희가 하겠다는데 내비둬라 그냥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정확히는 토리랑 본인 인스타그램 두 개, 그 다음에 페이스북 개인 페이지, 페이스, 아, 페이스북 개인 계정, 그 다음에 페이스북 페이지 이렇게 네 개가 있었는데 비번을 페이스북 페이지만 내줬죠. 그건 니들이 해라.
음, 나머지는 아,
니들도 써라. 니들도 써라. 같이 쓰고 나머지 세 개 비번도 안 가르쳐줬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사랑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믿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후보였을 때니까 그때도 그냥 괜찮았지만 지금은 대통령 부인이잖아요.
어, 네. 네. 그러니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공인 중에 공인의 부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분도 공인이에요.
네.
솔직히 그 봉하마을 가고 다른 뭐 영부인들 찾아다니는 거 다 국민의 세금으로 지금 서포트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네요. 세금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 공식적인 보좌를 받아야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사적인 보좌를 받는다? 옛날에 인연이 있던 사람들 같이 가는 게 뭐가 문제냐? 그렇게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홍보 전문가로서 자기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자기 운영했고, 그래서 개사과 사진도 찍은 거고.
아, 전문가로서.
자, 여보, 당신 서민적 이미지 부족해. 쓱 가자.
음,
신세 가서 구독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여보, 영화.
쓱 가서. 네.
이거 영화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르자. 그래서 영화도 보러 가고, 블랙, 저 뭐야, 블랙리스트 안 하겠다 이런 선언도 하고, 그 다음 주에 빵 사러 가고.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하고 있는 대통령에 대한 이미지 컨트롤이 있는 거고, 별도로 주말 시간과 밤 시간은 김건희 여사가 또 별도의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있는 거고, 부족한 거는 자기가 팬클럽 회장한테 사진 보내서 자, 요 사진, 요 사진, 요 사진 하면 팬클럽 회장이 가로치고 원본 가로 닫고 이렇게 딱 써갖고 배포하면서 이제 자, 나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
네. 음.
네.
그 강신업 변호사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강신업 변호사도 문제인데 제일 큰 김건희 여사의 문제는 오빠예요, 오빠.
네, 팬클럽 회장. 아,
오빠가 나는 큰 뇌관이라고 봐.
네.
그래서 그 관리를 친인척 관리해야 되는데 청와대 민정이 그걸 안 하니까 검찰, 경찰.
그 오빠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모르겠는데요? 근데 오빠가 그걸 많이 얘기하죠.
어, 근데 기자들한테 그거를 공지를 꾸리 한다는 거 자체도 사실은 뭐 정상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계속 공지하시죠. 사진도 뿌리고 그에 대한 설명도 하시고.
네. 네.
송 반장님도 아실 거 아니에요. 그쵸? 송채 반장님도.
아, 저한테는 안, 안 주시던데요?
한겨레라서 그런가?
<laughs> 이럴 수가.
아.
정보에서 소외돼 있었군요.
그러니까 그게 맞냐 이거죠. 그게 맞지가 않아요.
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나중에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니 이미 뭐 그러니까 그 기자들 중에서도 그거 듣고 화난 기자가 폭로하지 않았으면 계속 유통된 거 아니에요.
네.
이 바지는 어디 거고 백은 어디 거고 기자들한테 흘리고 바이든 대통령 몇 시에 만났고 무슨 얘기했고 흘리고 이게 지금 친오빠가 할 수 있는 성질의 문제인가?
음. 네.
안 되지.
그러네요. 공식 채널이 전혀 아닌데.
아니 바이든 대통령이 들으면요 나라 뒤집힐 일이에요.
네.
거꾸로는.
한국말을 모르니까 못 들을 거예요.
I, I will, I will, I will tell them.
이미 알고 있지 않을까요?
트위터. 어?
트위터로?
어? Be careful.
아니 근데 그 뭐 오빠도 오빠지만 강신업 변호사 이분은 그 매관매직 척결 국민연대 회원가입 뭐 만 원씩 걷-, 걷어가지고 회원가입 안내하고 이런 사실은 행위들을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적절하진 않잖아요.
아니 천 명만 모으면 한 달에 천만 원인데 본인에게 지금 너무 적절할 것 같은데요?
네.
거기 회원수가 지금 구만 명 아닌가요? 십만 명 가까이 안 되나?
아, 그건 이제 김, 건희 사랑이 그렇고 매관매직 돈 받는 건 또 별도로 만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처음부터 모든, 그러니까 팬클럽의 기본은 팬들이 모여서 클럽을 만들고 그중에서 리더십 있는 사람 대장이 되는 겁니다. 팬클럽의 구조가 그렇거든요.
네.
직선 비슷하게 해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팬클럽을 만들라는 사명을 받고 top-down 방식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 뭐 어디냐 여성조선 인터뷰에서 김건희 여사가 만들라고 해서 만들었다고 썼다가 지금 기사가 고쳐졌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닌 걸로.
어쨌거나 그 말을 했던 적이 이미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사진도 계속 그러니까 문제가 된 이후에도 내가 아직도 우리 김건희 여사로부터 사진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어, 대통령 바로 옆에 김건희 여사에게 접근한 넘버원이 친오빠, 넘버 투가 강신업.
강신업?
이렇게 되면 그 두 사람들의 주가는 상종가로 가는 거죠.
아니 근데 뭐 팬클럽 회장 있을 수 있는데 그분의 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가볍고 그다음에 본인을 비판했던 사람에 대해서 거의 엑스엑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이런 걸 보면 정말 김건희 여사의 이미지에 도움 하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사실은 뭐 대통령실에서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강신업 변호사는 뭐 어떻게 해서 그냥 감옥 보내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네?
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왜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아니, 말이 안 되죠.
저분 변호사인데 무슨 죄가 있나요?
그러니까 도움이 안 되잖아요.
왜 감옥을 보내나요, 사람을?
유창선 평론가에 대해서 아주 모욕적인 말을 했잖아요.
어, 정말 모욕적으로 네, 했더라고요.
명예훼손 모욕적인 말, 욕을 했잖아요.
네.
욕설.
그런 사람들을 그 대통령들 주위에서 없애버려야 윤석열 정권이 성공할 수가 있어요. 저보고 왜 보수파 패널이면서 왜 넌 자꾸 윤석열 대통령 측근들 왜 비판하냐 그러는데, 문재인 정권 봐보세요. 그냥 지지자들이 그냥 너희들 잘했어 잘했어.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국이야 비판 안 하니까 결국에는 국민들이 심판하잖아요. 자체 정화 기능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 김정숙 여사의 오빠가 저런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김정숙 여사의 팬클럽 회장이 저런 욕설을 했다고 봐봐요.
네.
국민의힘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저는 그래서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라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못됐잖아요. 잘못된 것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훌륭하십니다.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뭐 그런 거죠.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관심이 필요한 환경 문제. 당신의 자리에서 볼 수 있도록 한겨레가 펼쳐 봅니다. 펼치면 보이는 세상. 한겨레 신문 돗자리. 한겨레가 전해왔던 환경 기사들을 채워 신문 돗자리를 만들었어요. 버려진 페트병 사십 개를 재활용했죠. 우리는 쓰레기가 많이 발생하는 장소에서 신문 돗자리를 나눠주었어요. 돗자리 위에서 환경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만들었죠. 세상에 필요한 이야기가 더 알려지길 원한다면 지금 여기 한겨레의 벗이 되어주세요. 불편해도 알아야 할 진실. 그것을 알리는 것이 언론의 역할이기에 한겨레는 계속해서 진실을 펼치겠습니다. 한겨레 서포터즈 벗.
뭐라고요? 아니 요즘에 마켓하니에서 이용 안 하는 분도 있어요?
쇼핑몰계 차세대 리더.
마켓하니 정치권의 정보통 저 장성철이 자부하겠습니다.
정말 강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을 하느냐? 덕분에 제 출연료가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믿고 사드셔도 될 것 같다. 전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겨레의 자랑, 한겨레의 야심찬 프로젝트, 한겨레 티비를 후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 마켓하니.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좀 도와주십시오.